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운 구약시대, 그 속에 숨겨진 10명의 악인들. 그들의 이야기는 마치 깊은 밤 불길한 속삭임처럼 당신의 심장을 조여올 것입니다. 첫 번째, 가인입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자. 동생 아벨을 질투하여 돌로 쳐 죽인 그의 손에는 영원히 피가 묻어 있습니다. 그 죄의 무게는 그의 후손에게까지 이어집니다. 두 번째, 라멕입니다. 가인의 후손으로 그는 두 명의 아내를 두고 자신의 살인을 자랑했습니다. 그의 잔혹함은 시대를 넘어선 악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고라입니다. 모세에게 반역을 꾀한 그는 땅이 갈라지는 끔찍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의 탐욕은 죽음으로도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아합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 중 하나로 꼽히는 그는 바알 숭배를 옹호하며 백성을 타락시켰습니다. 그의 악행은 그의 아내 이세벨과 함께 더욱 깊어졌습니다. 다섯 번째, 이세벨입니다. 아합의 아내이자 악행의 화신. 그녀는 거짓 증언과 살인을 통해 권력을 쟁취하고 백성들에게 공포를 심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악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삼손입니다. 강력한 힘을 가졌지만 자신의 욕망에 굴복하여 배신당한 비극적인 영웅. 그의 이야기는 인간의 나약함을 보여줍니다. 일곱 번째, 사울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지만 시기와 질투에 눈이 멀어 다윗을 끊임없이 핍박했습니다. 그의 어두운 그림자는 그의 왕국을 뒤덮었습니다. 여덟 번째, 아달랴입니다. 악한 여왕으로 자신의 손자들을 죽이고 왕위를 찬탈했습니다. 그녀의 권력욕은 피로 얼룩졌습니다. 아홉 번째, 헤롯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아기 예수를 죽이려 했던 그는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그의 이름은 폭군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를 배신한 제자. 그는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넘겼고 그 죄책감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의 배신은 인류 역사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구약시대의 악인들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악은 끊임없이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으며 그 유혹에 굴복하는 순간 우리는 끔찍한 어둠 속으로 빠져들 수 있습니다.